큰 그림에서는 우리가 주식을 하든 채권을 하든 간에 현재 매크로 둔화되는 게 결국은 금융시장에 영향을 줄 거기 때문에 주식을 하셨던 분들은 조금씩 포지션을 좀 줄일 필요 있을 것 같고, 채권을 이미 많이 투자하셨던 분, 좀 힘들으신 분은 좀 더 기다리시면은 좋은 날이 오지 않을까 싶고, 기존에 채권 투자를 안 하신 분들은 점진적으로 좀 채권 투자 비중을 좀 더 확대를 하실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마경환입니다. 아, 이번 시간에는 최근에 미국 매크로 지금 어디로 가고 있는지 한번 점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전체 미국 경제 방향, 현재 어디쯤이고 어떻게 가고 있는 건지, 어떤 방향으로 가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한테 자주 <laughs> 말씀드리는 게 하나 있어요. 뭐냐면은 매크로를, 매크로를 어떤 개별 개별 보는 것보다는 큰 그림에서 방향성을 우리가 점검할 때 보면 가장 많이 쓰는 것 중에 하나가 Economic Surprise라는 지표가 있습니다. 시티은행에서 발표한 Citi Economic Surprise가 있는데, 이 Economic Surprise는 뭐냐면은 마켓에서 예상한 어떤 전망 대비해서 어, 더 좋게 나오면은 포지티브 서프라이즈고 위로 올라가는 거고요. 예상한 것보다 더 못하게 나오면 네거티브 서프라이즈죠. 그래서 보통 포지티브 서프라이즈가 많이 나오면 어, 경제가 계속 좀 매크로가 개선되는 방향으로 가네. 아래로 떨어지는 네거티브 서프라이즈가 많아지면은 경제가 매크로가 점점으로 좀 약화되네 라고 얘기합니다. 자, 그런데 자, 지금 보시는 자료는 Citi Economic Surprise 자료인데요. 지난 일 년간의 차트입니다. 지금 보시는 바처럼 우리가 도널드 트럼프 취임이 언제였냐면은 일월 달이었죠. 도널드 트럼프가 당선된 시점, 작년 십일월 초순이었잖아요. 도널드 트럼프가 대선에 당선됐을 때가 미국 매크로는 제일 좋았다. 그리고 그 직전에 한 팔월 달부터 한 두 달 정도는 도널드 트럼프가 최종으로 당선되기 전까지 쫙 좀 매크로 좋아졌고, 지난 연말 전후에서부터 매크로가 점점으로 계속 좀 둔화가 되다가 언제 그게 직전 저점이었냐면은 사월 이일인가요? 상호관세 발표했을 때가 가장 저점이었다가 사월 육일인가 칠일 날 구십 일간의 관세 유예를 한다면서 그 이후에 다시 매크로가 쭉 개선되기 시작했습니다. 그죠? 그런데 유월 달 들면서 다시 미국의 매크로 데이터가 쭉 나빠지기 시작합니다. 그러면서 지금 현재 Citi Economic Surprise 기준으로 정확하게는 작년 구월 수준까지 떨어졌어요. 중요한 거는 미국의 매크로 지표가 특히 유월 들면서 매크로 지표가 생각보다 좀 많이 downturn으로 계속 좀 꺾여 내려가고 있다. 여러분, 우리가 주식이나 채권에 너무 이제 금융자산에 매몰되어 있다 보니까 이런 매크로의 큰 방향성에 대해서 좀 보실 기회가 없을 텐데, 보시면은 유월 초순부터 계속 미국 매크로 지표가 나빠지고 있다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자주 저희 채널에서 밀고 있는 용어가 있어요. 뭐였죠? 소프트 데이터와 하드 데이터라는 용어죠. 소프트 데이터는 survey를 베이스한 여러 가지의 조사 결과잖아요. 예를 들면 미시간 소비자 심리, Conference Board, 아이에스엠 제조지표 이런 건 다 survey잖아요. Survey 데이터라서 앞으로 어떻게 될 것 같냐는 데이터고, 하드 데이터는 뭐였죠? 하드 데이터는 실제 경제 지표의 성적표죠. 제가 계속 이렇게 말씀드렸죠. 소프트 데이터와 하드 데이터는 같은 방향으로 가는데 소프트 데이터가 항상 먼저 가고 하드 데이터가 그 뒤를 따라간다 라고 말씀을 드렸죠. 근데 최근까지 어떻게 됐었냐면 보시죠. 여기 빨간색이 하드 데이터고요. 미국의 하드 데이터입니다. 초록색은 이제 이게 소프트 데이터입니다. 자, 그런데 지금 보면 지난 삼월 달 중순부터 미국의 소프트 데이터가 굉장히 급격하게 안 좋아졌습니다. 지난 사월 중순 이후에 도널드 트럼프가 관세 관련해서 약간은 백을 했잖아요. 백을 하면서 좀 좋아지다가 유월 달 들어서 다시 소프트 데이터가 안 좋아졌죠. 전체적으로 큰 그림을 그려본다고 하면은 소프트 데이터는 계속 나빠지고 있는 direction을 가고 있는 중이죠. 그런데 그동안 궁금하고 의아했던 게 뭐였냐면은 소프트 데이터는 안 좋아지고 있는데 하드 데이터는 여전히 멀쩡했어요. 마쌤이 맨날 이제 소프트 데이터는 안 좋아진다고 하는데 하드 데이터는 언제 나빠지는 거냐라고 말씀 좀 드렸고, 또 하드 데이터가 왜 이렇게 안 좋아진지에 대해서도 제가 설명을 드렸는 걸로 기억합니다. 그런데 유월달 들면서 드디어 하드 데이터도 본격적으로 슬금슬금 안 좋아지기 시작합니다. 여기까지가 미국 매크로입니다. 정리를 하면은 유월달 들면서 그동안 소프트 데이터만 안 좋았는데 하드 데이터도 이제 본격적으로 안 좋아지고 있어서 소프트 데이터와 하드 데이터 모두 안 좋아지기 시작하는 상황이다. 이렇게 정리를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거의 요즘은 이거 안 보시는 것 같은데 유튜브에도 제가 별로 본 기억이 없는데 미국의 경기선행지표가 발표가 됐는데 경기선행지표가 발표됐는데 이 선행지표를 보면은 다시 여기 엘이아이라고 합니다. 엘이아이가 Leading Economic Indicator입니다. 경기 선행 지표가 오월달 발표에서 다시 경기 침체 아래쪽으로 좀 떨어졌습니다. 사월달에 약간 하락했다가 유월달에 더 떨어져서, 참고로 오월달은 유월달에 발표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아래로 떨어졌는데 이천 년 이후에 경기 선행 지표를 보여준 거, 요거는 이제 어 매달 매달 보면은 그게 좀 direction이 정확히 안 나오니까 육 개월 평균을 그린 게 여기 파란 색깔인데, 지금 보면 요 파란 색깔이 과거에 recession signal로 이렇게 표시하는 게 컨퍼런스 보드에 발표한 자료입니다. Conference recession signal이 보통 육 개월 기준으로 고점 대비 한 오 퍼센트 이상 떨어지면 이렇게 recession signal로 표시가 되는데, 지금 보면은 육 개월 기준의 선행지표가 다시 재차 recession signal 터치한 걸로 나옵니다. 과거에 이 정도의 수치가 나왔을 때 보면은 이천이십 년 그리고 이천칠 년 그리고 이천일 년 모두 다 이 정도 경기 선행지표가 떨어지면 경기 침체가 수반되었습니다. 그래서 뭐 꼭 제가 경기 침체가 바로 온다는 게 아니라 이거 제 자료 아닙니다. 그냥 컨퍼런스 보드에서 발표된 자료를 제가 그대로 가져왔습니다. 어쨌건 간에 이 컨퍼런스 보드에서 발표된 자료 기준으로는 재차 recession 터치하는 쪽으로 트리거가 된 상황이다. 여러분 체크하십시오. 여기까지는 이제 전반적으로 우리가 지금 매크로 얘기했는데 매크로 좀 점점으로 좀 최근에 약해지고 있다는 얘기를 했는데 지금 금융시장은 어떨까요? 먼저 주식시장 얘기를 하자 하면 금융시장에서 지금 가장 이제 일반적으로 가장 많이 봐야 될 게 뭐냐면은 변동성 지표거든요. 변동성이 줄어들게 되면 주식은 올라가게 되고 변동성이 커지면 주식이 깨지는데, 요즘 미국 주식시장에서 가장 많이 회자가 되는 트레이드가 뭐냐면은 타코 트레이드라고. 타코 트레이드.
뭔 용어냐면은 트럼프 always chickens out. 뭐냐면은 무슨 말이냐? 트럼프가 확 지르잖아요. 지른 다음에는 결국은 뒷걸음질 치잖아요. 확 질렀을 때 시장이 무너질 때는 저점 매수를 한다는 얘기예요. 뒷걸음 치면 다시 시장이 안정화되니까 가격이 올라간다, 그런 얘기예요. 그래서 이제는 미국의 주식 투자자들이 별로 겁내질 않아요. 뭔가 이벤트를 딱 터지면 밀리면 thank you 이런 관점이에요. 타코 트레이드, 그러니까 즉 트럼프가 뭔가 지르면은 사람들이 오히려 확 매수를 하는 이런 것 때문에 변동성 굉장히 주식 변동성이 줄어들고 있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현재 미국 시장의 양호한 게 이런 타코 트레이드가 계속입니다. 그러니까, 그러니까 도널드 트럼프가 양치기 소년이 된 거죠. 그러다 보니까 트럼프 정책에 대해서 두려워하지 않는다. 그러다 보니까 오히려 저점에서 더 들어가다 보니까 빅스 지수가 굉장히 안정화돼 있다. 결론은 제가 타코 트레이드를 얘기하려고 한 게 아니라 빅스 지수입니다. 빅스 지수가 거의 저점 부근에 와 있죠. 즉 뭐냐면은 원래 빅스 지수는 매크로를 반영해야 되는 거잖아요. 경제가 안 좋아지면은 빅스 지수는 팍 뜨거든요. 현재 보면은 전반적으로 미국 매크로가 최근에 안 좋아진 방향으로 가고 있는데 불구하고 주식 투자자들은 별로 신경 안 쓴다는 게 팩트입니다. 두 번째, 최근에 이제 연준이 금리 동결했잖아요. 금리 동결해서 매파적인 발표를 했는데 불구하고 제가 이런 얘기 했잖아요. 연준 발표문 가지고 제가 점도표 가지고 하면서 저는 별로 걱정하지 않습니다라고 했는데 시장의 참여자들이 최근에 언뜻 봐서는 사람들이 hawkish한 발표를 해서 그래서 왜 마셈은 저렇게 hawkish한 발표를 저렇게 그렇게 해석하지 않지라고 약간은 이제 반대로 이제 저를 의아하게 생각하고 어, 저 양반 잘못 보고 있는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도 계시는 것 같은데, 이렇게 결론으로 hawkish하게 발표가 점도표나 코멘트로 봐서는 그랬는데 실제로 시장에서는 지금 금리 인하 전망이 좀 커지고 있죠. 금년 연말까지 원래는 기존에 한 사십오 비피였는데 지금 오십 비피 이상으로 좀 증가를 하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이고요. 지금은 약간 채권 시장과 주식 시장이 조금 달려가고 있는 게 보여지죠. 그죠? 금리 인하 전망이 좀 커진다는 거는 약간은 경제 둔화 쪽의 방향을 조금 간다는 얘기고, 주식시장은 백 퍼센트 알겠는데 타코 트레이드 때문에 볼이 확 떨어졌다는 건 주식은 별 신경 안 쓴다는 얘기예요. 제가 이제 지금 주식시장과 채권시장에서 매크로 데이터가 둔화가 되고 있는 거에 대해서 좀 반응이 다르다 말씀드렸어요. 그죠? 예를 들면은 주식시장은 타코 트레이드 같은 걸로 해서 변동성이 떨어지면서 현재 매크로에 별로 신경을 안 쓰는 거고, 채권시장은 비록 hawkish하게 코멘트가 연준이 했지만은 금리 인하 반영이 좀 커지고 있죠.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우리가 주식을 투자하든 채권을 투자하든 간에 미국의 매크로가 점진적으로 좀 슬로우해지고 있고 약화되고 있는 게 팩트이기 때문에 여기에 맞춰서 주식과 채권에 대해서 판단을 하실 필요가 있지 않겠냐. 근데 이제 제가 매크로를 본다고 하면은 주식은 거의 반영을 하지 않고 채권시장 조금씩 반영을 하고 있는데, 큰 그림에서는 우리가 주식을 하든 채권을 하든 간에 현재 매크로 둔화되는 게 결국은 금융시장에 영향을 줄 거기 때문에 주식을 하셨던 분들은 조금씩 포지션을 좀 줄일 필요 있을 것 같고, 채권을 이미 많이 투자하셨던 분, 좀 힘들으신 분은 좀 더 기다리시면은 좋은 날이 오지 않을까 싶고, 기존에 채권 투자를 안 하신 분들은 점진적으로 좀 채권 투자 비중을 좀 더 확대를 하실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 미국의 최근 매크로 상황과 금융시장을 좀 연결지어서 설명드렸습니다. 네, 감사합니다.